허니칩 씨, 우리의 기념일을 어떻게 축하할까요? 내 생각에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종류의 감자칩을 다 맛보면서 기념해야 할 것 같아요. 허니칩 씨, 오늘은 모든 게 두 배가 될 거예요. 즐거움도 두 배, 함께 하는 것도 두 배. 하지만 나의 마음은 셀 수 없는 무한대예요. 허니칩 씨, 우리의 기념일을 어떻게 축하할까요? 내 생각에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종류의 감자칩을 다 맛보면서 기념해야 할 것 같아요. 허니칩 씨, 일단 눈을 감아요. 그래야 내 선물이 비밀스럽게 당신의 입술에 내려앉을 수 있어요. 새해 첫날 허니칩 씨가 제일 먼저 보고 싶은 사람은 나죠? 오늘 아주 달콤한 떡을 먹었어요. 하지만 허니칩 씨가 우주에서 가장 달콤한 존재예요. 연휴가 얼마 안 남았지만 당신과 함께라면 매일 강렬한 행복감이 느껴져요. 허니칩 씨, 오늘 우리의 달콤 패키지를 받을 준비가 되었나요? 초콜릿으로 꽃을 만들 수 있어요? 이건 허니칩 씨만의 마법이죠?